성경에서는 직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직분을 부르신 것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결국 그리스도의 몸, 바로 교회를 세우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직분자는 직분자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도들을 섬기고 그들을 봉사하도록 돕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직분자들의 목적이고 부르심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다시 무슨 얘기입니까? 직분을 주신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것, 그것이 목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직분의 의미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직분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각 사람에게 자신의 일을 위임해 준 것, 바로 그것이 직분입니다. 사실은 이것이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무엇을 가르치는 것, 때로 봉사하는 것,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하는 것인데 예수께서 하시는 일을 각각의 사람들에게 위임해 줬다. 저는 이것을 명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일이 아닙니다. 자신을 위해서 교회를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께서 하실 일을 우리가 위임받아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빚진 자 혹은 위임된 자라는 의식이 있을 때 우리는 바른 직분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직분자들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일꾼이다, 하나님의 일꾼이다, 복음의 일꾼이다, 새 언약의 일꾼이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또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가르쳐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이다. 이게 직분자들의 역할이고 직분자들을 부르는 이름들입니다. 일꾼이라는 말, 디아콘이라는 말입니다. 봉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일꾼이라는 말은 일하는 자, 섬기는 자, 사역하는 자, 하나님께서 위임한 일을 행하는 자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여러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용어를 조금 정-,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는 직분이라는 말입니다. 오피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성경이 지정한 직분입니다. 기능적인 의미입니다. 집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목사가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는 직분이라고 합니다.
현대교회가 되면서 조직이 만들어지고 때로는 어떤 역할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직책이 생깁니다. 혹은 직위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담임 목사, 이것도 일종의 직위입니다. 당회장 혹은 서기, 총무, 셀 리더, 어떤 부장, 어떤 팀장, 이런 용어들 다 필요합니다. 이것은 직책 혹은 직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구분이 가십니까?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기능적으로 하나님께서 부여한 그런 부분입니다. 목사, 장로, 집사. 집사가 셀 리더일 수 있습니다. 집사가 팀장일 수 있습니다. 집사가 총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직책입니다. 직분은 집사라고 하는 요 기능적인 부분이고 앞에 있는 것들은 직책이라고 하는 역할적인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구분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이런 구분도 있습니다. 항존직 혹은 임시직, 이런 용어가 있습니다. 항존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직이 항시적으로 계속 있다는 것입니다. 목사, 장로, 집사 이런 것들은 항존직입니다. 주님께서 교회를 폐하실 때까지 혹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직분들은 계속될 것입니다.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직이 항존적이라는 것이지 그 사람이 항존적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사람이 한 번 집사면 끝까지 집사이거나 장로면 죽을 때까지 장로이거나 목사면 계속 목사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직이 항존적이라는 것입니다. 직을 담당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장로가 집사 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목사가 집사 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집사가 목사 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은사에 따라서 우리는 때에 따라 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임시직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임시직은 무엇입니까? 우리 아까 에베소서에서 봤을 때 복음 전하는 자, 뭐 사도 이런 직들은 한시적으로 있었던 임시적인 직, 직책입니다. 지금 우리 현대교회도 있습니다. 서리 집사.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자세히 하겠는데 이것은 임시적인 직책입니다. 전도사, 계속 전도사가 아니라 목사가 되기 위한 어떤 과정으로서의 전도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임시직입니다. 이렇게 항존직이 있고 임시직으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구분은 이런 것입니다. 각각의 조직에 따라서 어떤 때는 사람을 선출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출직이라고 합니다. 같은 직을 어느 교회의 어떤 조직에 따라서는 임명할 수도 있겠습니다. 임명직이라고 합니다. 선출했느냐 혹은 임명했느냐에 따라서 선출직 혹은 임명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각종 직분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직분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직분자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를 직원회 혹은 재직회, 직원으로 재직된 사람들의 회의, 그래서 재직회 혹은 직원들의 회의, 직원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특정 직책을 감당해서 교회에서 일을 하는 사람을 우리가 통칭해서 사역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목사도 사역자일 수 있습니다. 장로도 사역자일 수 있습니다. 집사도 사역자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일을 하는 사람을 부르는 용어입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 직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구약에 세 가지 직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삼중직이라고 합니다. 선지자, 왕, 제사장입니다. 이 삼중직을 교회에 와서 각각의 특성에 따라서 선지자는 목사로, 왕은 치리하는 자로서의 장로로, 제사장은 일하는 사람으로서의 집사로 이렇게 직분이 전가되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물론 이것이 의미는 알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뜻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그대로 가지고 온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회였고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 바로 성도들이 교회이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기 너희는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성도들이 선지자이고 성도들이 제사장이고 성도들이 왕이라는 것입니다. 누구 특정 목사나 집사나 장로로 하나하나 하나씩 전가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때로는 왕 같은, 때로는 제사장 같은, 때로는 선지자, 선지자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분의 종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사도로, 선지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 혹은 교사로 이렇게 부르셨다 얘기했습니다. 앞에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는 임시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당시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런 임시적 직분입니다. 뒤에 목사, 교사, 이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삼중직이냐 사중직이냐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칼빈이라고 하는 장로교의 위대한 종교개혁가는 사중직으로 생각했습니다. 목사와 교사, 교사를 지금으로 얘기하면 신학교의 교수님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해서 가르치는 직분으로 생각해서 목사, 교사, 장로, 집사 이렇게 네 개의 직분이 교회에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많은 신학자들은 교사는 이때 이 목사 곧 교사, 에베소서에 나오는 것은 전치사가 하나입니다. 목사 곧 교사 혹은 교사.
목사랑 교사랑 같은 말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는 가르치는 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목사와 장로와 집사, 이 세 개의 직분이 교회에 있는 삼중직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물론 신학대학교 교수님들 중요한 직분입니다. 그러나 개별 교회에 있는 직분은 아닙니다. 개별 교회에 있는 교사는 집사가 감당하던가 장로가 감당하던가 이렇게 직분자들이 감당하는 직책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목사에 대한 이런저런 오해가 있습니다. 성경에 목사가 있느냐? 아까 읽었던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있는 목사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서 유일하게 있는 목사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헬라어는 포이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포이멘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양을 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을 목사로 번역하면 안 되고 목자로, 목자로 번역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목자라는 말 좋습니다. 양을 치는 사람, 그래서 목동 혹은 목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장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장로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곧 목자장이 올 것인데 너희들에게 맡겨져 있는 양들을 바르게 잘 섬겨라. 그런 의미에서 목자장, 그리고 장로들을 목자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양들 혹은 성도들을 섬기는 자들, 그들이 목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양을 치는 사람, 이것을 목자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만 예전에 우리 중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고을 관원들, 백성들을 돕는 사람을 목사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양을 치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목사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자가 특별히 무슨 권위적인 단어가 아닙니다. 권사, 집사, 목사 다 같은 단어입니다. 그 사자가 다른, 다른 단어가 아닙니다. 직임할 때 그 사자입니다. 그래서 같은 단어입니다. 목사라는 말은 양을 치는 사람을 그대로 그냥 번역한 것입니다. 포이멘이라는 단어를 라틴어에서는 파스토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영어에서는 pastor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것은 양을 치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그대로 번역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한자 문화에서는 그것을 목사로 번역했고 우리 중국어 성경을 번역한 우리 한국 성경에서는 그것을 목사로 번역한 것입니다. 목사를 대단히 권위적인, 목사라고 부르면 대단히 권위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권사나 집사나 동일한 단어입니다. 목, 양을 섬기는 사람, 그런 의미에서 목사라고 부르는 것 나쁘지 않습니다. 장로와 감독과 목자, 때로는 목사, 이것이 신약성경에서는 계속 반복됩니다. 감독을 어떨 때는 장로라고 부릅니다. 장로를 어떨 때는 목, 목자라고 부릅니다. 목자를 때로는 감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감독과 장로, 목자는 각각이 뭔가를 지도하고 다스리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사용한 것입니다. 현대교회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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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화되고 또 제도적으로 발전하면서 역할을 조금씩 나눴습니다. 장로는 주로 치리하고 다스리고 섬기는 그런 사람을 장로라고 했습니다. 장로라는 말 자체가 어른이라는 말 아닙니까? 엘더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대표하고 때로는 질서를 유지하는 그런 역할로서 장로라는 의미입니다. 감독이라고 하는 말은 특정 지역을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감리교에서는 목사들을 치리하고 목사들을 권징하고 때로는 가르치는 자를 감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표적인 언어, 감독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목사라고 하는 것은 점점 발전해 오면서 가르치는 자, 말씀을 가르치고 교리를 수호하고 하는 사람을 목사, 가르치는 장로로 이야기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장로 혹은 목사의 역할은 교회를 행정적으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교인들을 심방하고 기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교인들을 권면하고 가르칩니다. 교회를 대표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장로, 감독 혹은 목사, 이런 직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로는 어떻게 선출합니까? 일정한 세례교인들, 많은 이 교단 헌법들은 대체적으로 비슷합니다. 삼십 명 혹은 오십 명에서 한 명 정도를 투표를 통해서 선출합니다. 나이에 따라서 삼십 세 이상 혹은 오십 세 이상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왜 삼십에서 오십 명당 한 명씩을 선출합니까? 그것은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사람들을 어림잡은 것입니다. 한 삼십에서 오십 명쯤 돼야 내가 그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때로는 가서 예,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렇게 각각 사람을 맡으라는 것입니다. 행정적으로 뭔가를 결정하는 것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섬기는 곳, 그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삼십에서 오십 명의 장로가 필요한 것은 그들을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장로는 선출된 사람은 일정한 교육을 받고 또 교단이나 이런 곳에서 하는 고시를 통과하면 그리고 안수를 통해서 장로로 세워집니다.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는 디모데서나 디모데전서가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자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장로를 억지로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다른 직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은사를 알고 이런 어려운 일들을 감당할 각오로 자원하는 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장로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아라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본이 되는 자세로 해야 된다. 심지어는 이 본이 되는 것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만 뿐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본이 돼야 된다 이야기합니다. 최근에 우리 사회에 장로된 분들이 사회적으로 많은 물의를 일으킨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저는 좀 안타까운 일이라고 봅니다. 장로가 교회 안에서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존중을 받고, 아, 저런 분이 장로구나 라고 하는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장로의 자격으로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집사는 어떻습니까? 집사는 집사라는 말은 일꾼이라는 말입니다. 원래는 집사라는 단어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디아콘, 디아코니아, 봉사 혹은 일꾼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들입니다. 말 그대로 교회 안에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분배하는 일, 봉사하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여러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꾼을 세우는 것, 그것을 집사라고 합니다. 장로가 가르치고 때로는 치리하는 일을 한다면 집사들은 실제적인 행정적인 일을 감당하고 봉사적인 일을 감당하고 일을 실제 수행하는 일을 감당하는 일을 하는 것. 그래서 약간의 분업적 의미가 있겠습니다. 장로와 집사가 약간의 분업적 의미를 가지고 교회에서 역할을 담당하는 것, 그것을 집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디모데전서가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현장에서 봉사의 일을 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을 탐하지 않아야 된다. 이가 뭡니까? 이익입니다. 돈을 밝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돈에 초월할 수 있는 사람 혹은 자신의 재정을 가지고 봉사할 수 있어야지 자기가 교회 돈을 가지고 자기 이익을 챙기는 자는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먼저 시험해 봐야 된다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익을 탐하는 자인가 아닌가, 혹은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가, 그런 사람이 직분자가 되어야 된다. 처음 입교한 자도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우리 스데반이라든가 빌립이라든가 이런 집사들을 볼 때 성령 충만했을 뿐 아니라 말씀에도 능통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갖는 오해는 말씀은 목사가 혹은 장로가 가르치고 말씀은 그분들만 아는 것이지 집사들이 무슨 말씀을 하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해입니다. 집사도 성령 충만하고 말씀에서도 출중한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사 혹은 로마서를 들고 가서 읽어줬던 뵈뵈라는 여자 집사 다 말씀에 능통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집사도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해야 됩니다. 권사라고 하는 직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권사는 성경에 없지요. 성경, 이 권사라는 것을 처음 만든 사람은 웨슬레입니다. 웨슬레가 부흥운동을 할 때 권면자, 권위자라고 하는 성경의 단어를 가지고 권사라고 하는 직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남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돕는 자가 아니었고 웨슬레와 함께 다니면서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고 지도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권사를 많이 세웠습니다. 그런데 감리교에서는 그 권사라는 직책을 해외에서는 다 폐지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없는 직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에서는 지금도 있고 심지어는 장로교까지 받아들여서 장로교에도 권사를 두었습니다. 장로교에서 권사를 둔 것은 조금 아이러니입니다. 왜냐하면 장로교 안에서 여성에 대해서 장로를 주거나 혹은 목사로 세우지 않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고 실력이 있는 여성분들을 뭔가 집사보다 조금 더 중한 직분을 줘야겠는데 장로나 목사로 세울 수는 없으니까 권사라고 하는 감리교에 있는 직분을 가져다가 권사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직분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권찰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교회에 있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권찰을 처음 가지고 온 분은 사무엘 마펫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평양신학교를 만들었고 장대현 교회라는 것을 처음 시작했던 그런 선교사입니다. 이분이 대부흥운동을 일으킬 때 많은 사람들을 열 명 단위로 그렇게 그룹핑했습니다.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열 명에 한 명씩 리더를 세웠습니다. 열 명의 리더다 이렇게 해서 텐 리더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것이 권찰입니다. 그걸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 게 권찰입니다. 그래서 권찰은 대체적으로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지금 현재는 구역장이나 혹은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을 돕다가 나중에 집사가 되는 그런 형식으로 권찰이라는 직분을 지금도 주고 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서리 집사입니다. 원래는 집사밖에 없습니다. 안수 집사 따로 있고 서리 집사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리라고 하는 말은 원래 일본식 표현입니다. 일본에서 임시직이라고, 원래 서리라는 말이 임시입니다. 임시적으로 어떤 직분을 줄 때 서리라는 단어를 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에서 집사에게 임시적으로 서리 집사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왜 서리 집사를 사용했습니까? 원래 개교회가 집사를 세웁니다. 그런데 노회나 지방회나 연회에서 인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인준해줘야 됩니다. 개교회가 직분자를 세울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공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치리회에서 결정해 줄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집사로 선출됐고 결정되기 그 사이를 임시집사다 이렇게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은 서리집사를 아주 완전히 이렇게 고정화된 직분으로 만들었고 그것과 구분하기 위해서 안수집사라고 하는 안수에서 세우는 특별한 직위로서의 집사를 다시 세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 직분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권사, 권찰, 서리집사 제가 말씀드렸지만 교회가 때에 따라서 이렇게 직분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직분을 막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가르침에 위배되지 않느냐, 혹은 다른 직분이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직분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가 하면 불필요한 직분들을 많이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세웠던 대로 목사, 장로, 집사로 사실 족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 중에 치리적 역할을 하는데 본인이 은사가 없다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권사 정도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개교회에서 또 교단에서 판단할 문제입니다. 더한공동체교회의 직분을 잠깐 설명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직분으로서는 권사, 목사, 장로, 전도사, 집사가 있습니다. 더한공동체교회도 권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한공동체교회는 여성분들도 장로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고사하거나 원하지 않을 때 그러면 치리직, 항, 이, 이 시무직이 아니라 명예직으로서 권사를 주고 그 권사인 분들은 기도하고 권면하고 하는 일들을 돕습니다.
또 직책, 직위로서 뭐 교인총회 의장이라든가 서기라든가 감사라든가 운영위원장이라든가 사역팀장이라든가 뭐 사무직원이라든가 이런 직책들이 있습니다. 목사는 정규 신학대를 당연히 졸업해야 되고요. 신대원을. 그리고 교회 규약에 당연히 동의해야 됩니다. 교회 규약이라는 것이 그냥 규칙이 아니라 교회의 비전과 가치, 절차, 핵심 가치, 어떤 내용들이 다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에 동의하는 자를 목사로 초빙하는 것입니다. 교인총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되고요. 설교와 교육, 심방, 성례전 이런 것들을 집전하는 목회 활동을 합니다. 운영위원장은 할 수 없습니다. 오 년마다 재신임합니다. 오 년마다 재신임하는 것은 권력이 계속 부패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목사라고 하는 직이 교인들로부터, 교회의 주권을 가진 교인들로부터 평가될 수 있다는 것을 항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또 성도들 앞에서 성실하게 목회의 직임을 다하도록 하는 게 그것이 바로 재신임 정책입니다. 정년은 육십오 세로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는 육십오 세에 정년을 하고, 그리고 목사에서 퇴임하면 아마 제 생각으로 저는 장로로 세워주시면 장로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로는 교회의 신앙을 돌봅니다. 때에 따라서 교회의 정신을 유지하고 목회를 협력하고 때로는 권면하고 성도들을 세우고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함 공동체 교회에서 장로는 오십 세 이상의 정회원이어야 됩니다. 삼 년 이상의 집사, 집사직을 수행해야 되고 또 삼 년 이내에 권징사항이 없어야 합니다. 교인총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되며 삼 년마다 재신임을 합니다. 그래서 총 사 회까지, 다시 얘기해서 십이 년까지만 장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년은 칠십 세입니다. 아니, 목사는 삼, 육십오 세인데 왜 장로는 칠십 세, 칠십 세입니까? 목사는 생활인입니다. 월급을 받고 생활비를 받고 그렇게 목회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줄여, 줄이는 것이 또 말씀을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한 것이고, 장로는 봉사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시간을 감당하는 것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장로에 대한 재신임, 권사나 집사에 대한 재신임은 성도 이분의 일입니다. 목사에 대해서는 삼분의 이가 초빙할 때와 동일하게 삼분의 이가 찬성해야 되지만 장로와 집사는 이분의 일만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봉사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떨어뜨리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목사에 대해서는 왜 삼분의 이입니까? 목사는 전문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목회에 대해서 최소한 삼분의 이 이상이 참, 찬성해야 다시 초빙받는다는 자세로 그렇게 목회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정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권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인의 신앙생활을 돌보는데 장로가 되지 않겠다고 하는 여성분들이 권사가 됩니다. 명예직입니다. 그래서 재신임도 없습니다. 칠십 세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교인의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권사가 되면 기도하고 또 교인들을 돌보고 하는 일들을 함께 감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집사는 교회 운영과 구제활동에 종사합니다. 삼십 세 이상의 등록교인이어야 되고요. 더한공동체교회에 일 년 이상 출석한 정회원이어야 됩니다. 교인총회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집사가 되고 임기는 삼 년입니다. 집사도 재신임을 받습니다. 이분의 일입니다. 집사도 자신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되고 당연히 집사도 장로나 목사와 동일하게 안수하여서, 안수한다는 것은 특정 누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원들이 다 함께 그를 안수해서 우리 교회 직분자로 세우고 그렇게 같이 일을 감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직분의 절, 선출 절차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자율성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됐고 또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 할지라도 본인이 하지 않는다고 하면 존중받습니다. 그래서 한두 번 권면하고 끝까지 고사하면 직분을 주지 않습니다. 또 일 인 일 사역이 원칙입니다. 집사인데 아무 일도 없다, 아무 책임이 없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더한공동체교회에서는 집사, 장로, 목사는 당연히 그 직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만 직분자를 선출합니다. 먼저 대상자를 공고하고 직분을 감당할지 권면합니다. 고사하는 분들이 있으면 한두 차례 더 권면하고 거절하면 그 누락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후보자를 올리고 그리고 투표를 통해서 선출합니다. 뽑는 사람보다 만약에 사람이 더 많을 때는 투표를 통해서 하지만, 아, 뽑는 사람보다 적을 때는 전체 다 투표해서 삼분의 이가 혹은 이렇게 통과가 되면 다 직분자로 선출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교인들이 함께 참여해서 직분자를 선출합니다. 이것으로서 어, 교회 직분의 의미와 선출 절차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고맙습니다.